안녕하세요. 소식왕입니다. 최근 한 일본인이 대만 버라이어티 쇼에 나와 일본 가게에서 친절하게 대하는 일본 인점원의 태도는 그들의 본 모습이 아니며 일본인의 진면목을 보고 싶으면 야후재팬의 뉴스 댓글란을 보라고 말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일본인 패널이 일본은 손님을 대접하는 예절이 대단하다고 하면서 일본에는 일명 오모테나시, 즉 손님이 있을 때 마음을 다해서 대접하는 일본의 전통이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들은 외국인 패널들은 일본인은 위선적이라며 오히려 일본인 패널을 비판했는데요. 사회자는 한 네티즌이 일본에 갔다가 길거리에서 술 취한 남자에게 강제로 추행을 당했다는 이야기를 꺼냈고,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온 한 패널은 도쿄에서 일본인과 술을 마셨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매너가 있다고 생각해 좋았지만 술을 몇 잔 마시니까 목소리가 커지고 자신을 만지려고 해서 충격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프랑스인도 일본인과 밥을 먹었던 경험을 이야기했는데요. 그는 어떤 메뉴가 좋냐는 질문에 일본인 친구가 아무거나 다 괜찮다고 해서 한국식 생선구이를 먹으러 갔는데 10분 넘게 젓가락질을 하지 않더니 나중에서야 자신은 생선구이를 정말 싫어하고 싫어한다고 말하지 않은 이유는 예의가 없어 보일까봐 그랬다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프랑스인은 이 대답을 듣고 아, 우리가 친구가 아니었구나 하고 생각했을 정도라고 했는데요. 뒤이어 일본인 패널이 쐐기를 박습니다. 그는 외국인 친구들이 자신에게 일본 사람들은 정말 예의가 있고 식당에 가면 종업원들이 친절해서 감동받았다고 말한다고 하지만 실제 그 모습들은 다 가짜이며 그렇게 일본인들이 친절한 이유는 일본의 일자리가 너무 적기 때문에 일본에서 일을 하려면 반드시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이라고 말하며 만약 일본인의 본심을 알고 싶다면 일본 야후 뉴스의 댓글을 살펴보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곳에 가면 사람이 옆에 없기만 하면 연예인, 정치인, 정부 모두 다 욕하기 바쁜 일본인의 본심을 알 수 있다고 했는데요. 실제로 야후 재팬에 가보면 굉장히 일본 중심적이고 일본 편향적인 댓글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대만인, 한국인을 비하하는 댓글도 많은데요. 이 프로그램을 본 한 한국인은 이 내용을 트위터에 올렸고 이 트윗이 화제를 모으면서 일본인들 사이에서도 이 내용이 알려졌다고 합니다. 그럼 일본인들의 반응 보시겠습니다.
2차 세계대전 중에도 일본은 진다라는 진리는 화장실 벽에 쓴 낙서에는 많이 있었지만 겉으로 말하면 경찰에 잡혀가니까 무서워서 겉으로는 말하기 힘들었던 것과 같다.
야후 코멘트는 오히려 진실을 파악하기 힘들어. 거기 있는 사람들은 죄다 우익들이라서 왜곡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
이 소리는 대체적으로 옳다. 점원이든 기업 직원들이든 모두 연기를 하고 있을 뿐이지 본심은 소비자를 바보로 알고 있어. 세상은 그것에 속아서 일본인이 예의 바르다고 생각하는 것뿐이야. 부정선거로부터 트럼프를 지키라는 댓글도 있었지. 그때 정말 많이 웃었었는데.
친일을 하는 나라니까 대만을 좋아하는 것뿐이야. 대만을 대등하게 생각하는 일본인은 거의 없어. 뭐랄까 대만은 애완동물이나 애완국이라는 느낌?
태도를 급격하게 싹 바꾸는 게 일본인의 이미지를 안 좋게 하는 게 아닐까. 자신에게 좋은 태도를 보이던 녀석이 뒤에서는 차별의식을 노출한다던가 하면서 언제 자신에게 화살이 향할지 모르는 불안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
솔직히 나도 내 친구가 인터넷에서는 무슨 글을 쓰고 있는지 몰라.
이 말은 정말 잘못된 게, 그럼 한국을 알고 싶으면 일베를 보면 되는 거냐? 왜 야후 코멘트가 일본의 진짜 모습이 되는 건데?
일본인은 국민성이 음습한 것이 틀림없어. 야후뉴스에 적힌 글이 일본인의 속마음일 거야.
일본인의 본심과 겉으로 보이는 태도는 꽤나 달라. 물론 어느 나라나 겉과 속이 다른 건 맞지만 일본의 그것은 격렬할 정도로 달라. 라고 중국인 친구가 말을 하더라고.
나 오히려 이 반대 같다. 사람들이 과잉 서비스를 원하니까 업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난폭해진다고 생각해.
일본 점원은 융통성이 없어. 그들은 매뉴얼 이외의 일을 시키면 곧 나를 클레이머 취급해온다.
일본 점원은 무능한 게 사실이야. 해외에 비해서 서비스의 질도 안 좋고 해외에서는 뭔가 부탁을 하면 해주는데 일본 점원은 매뉴얼에 없다면서 해주질 않아.
여기 게시판도 그렇고 일본인은 정말로 자신의 의견이 없구나 하고 생각한다. 튀는 걸 인정하지 않으니까 한 방향으로 생각이 치닫고 동조의 압력을 받게 되는 거야.
이미 야후 재팬의 댓글들은 죄다 영어로 번역돼서 세계에 확산되고 있어. 그런 이유 때문에 일본의 이미지가 최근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게 사실이야.
야후 댓글의 문제점은 옳은 말을 하거나 객관적인 의견일수록 싫어요를 받아서 뒤로 밀린다는 점이야. 그야말로 전쟁 중의 사실을 은폐하는 것 그 자체야.
역시 이 말을 한 일본 여성은 해외에 나가서 견문을 넓혀서 그런지 다르긴 하네. 이 민족이 기형적인 정신구조를 갖고 있는 이유는 섬에 틀어박혀 있고 싶어하는 쇄국 근성 때문이야. 대만도 섬나라인데 왜 이렇게 민도에서 차이가 나는 걸까? 영어 실력의 차이일까? 영어가 부족한 일본인은 인터넷에서조차 일본어권에 틀어박힘으로 IT 시대가 되어도 식견을 넓히기가 어려운 것 같아.
아직도 일본인에게 환상을 가지고 있는가? 공문서 위조부터 시작해서 부정투성이의 자민당을 계속 집권하게 해온 민족이 일본이야. 이 참상을 보고도 일본에게 환상을 갖고 있다면 머리가 어떻게 된 건 아닌지 생각해봐라.
일본인들은 어려서부터 자기보다 월급이 낮거나 하는 놈들은 노예로 대우하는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새삼스러운 일이 아니지.
이 트위터를 올린 사람은 현재 캐나다에 거주하는 재일교포 출신이며 가끔은 일본어로, 가끔은 한국어로 일본을 디스하는 행동을 반복하고 있어. 물론 이 사람은 자기 의견은 말하지 않고 사실만 말해서 교묘하게 일본을 디스하는 머리가 좋은 사람이지만 그렇게 한다고 한들 마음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을까?
상대를 디스하는 것으로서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는 것이 한국인에게는 지극히 보통의 일이니까 당연하게 이런 일 할 정도로 성질이 좋지 않다.
정말로 야후 댓글은 이상한 사람 투성이지. Racist 일본인이라고 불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점원이 친절한 건 프로의식이 높다는 건데 마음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든 겉으로 티를 내는 것보다는 낫잖아.
저 한국인은 네이버 민도를 제쳐놓고서는 무슨 야후 댓글을 운운하고 있지. 개그인가?
일본인은 친구가 되려 하지 않고 얕은 교제라면 최고의 민족이지. 이거 누가 쓴 글인지는 몰라도 굉장히 날카롭네. 말 그대로라서 부끄럽다 정말.
야후재팬은 분명 알바가 존재한다고 생각해. 확실히 이상한 댓글도 많은데 부자연스러운 댓글이 많거든.
나도 공감한다. 여론 유도를 위한 알바가 있다고 봐. 사람들 대부분이 야후 댓글을 보고 의견이 바뀌니까.
일본인들의 댓글들이 영어로 번역돼서 세계에 뿌려진다고 생각해봐. 완전 공포야.
이렇게 일본인들의 반응 알아봤습니다. 일본인들은 대만에 굉장히 호감을 나타내는데 그동안 그것은 동등한 입장이 아닌 뭔가 대만을 깔보는 마음 위에 씌어진 호감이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대만인들도 하루빨리 일본의 본성을 깨닫고 일본 손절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다 뒤통수 맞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영상을 마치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